안녕하세요. 품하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제가 하고 있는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하는 게임은 원신이라는 게임이에요. 요즘 삼 점 영 버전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수메르라는 대륙도 생기고, 그리고 삼 점 일 버전 방송을 보니까 원신 애니화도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유포터블이 원신 애니를 제작한다고 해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페이트 애니를 조금 봤거든요. 그래서 유포터블의 작화가 얼마나 대단한지 어렴풋이는 알고 있어요. 유포터블이 원신 애니를 만든다고 할 때 솔직히 <laughs> 원뽕이 엄청 차올랐죠. 원신은 제가 이 점 삼 버전 때부터 처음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원신은 저랑 아주 잘 맞는 게임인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원신 게임 특성상 솔로 플레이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같이 플레이하는 것에 조금 걸린다랄까? 제가 원신을 하기 전에는 메이플이라는 게임을 했었거든요. 메이플은 게임 자체는 재미가 없더라도 다른 사람과 같이 수다 떨고 노는 거 그 자체가 재밌어서 메이플을 했었는데, 원신은 혼자서 하는 컨텐츠가 많아서 물론 다른 사람과도 할 수 있어요. 근데 혼자서도 가능한데 굳이 다른 사람과 할 필요성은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원신은 솔로 플레잉 성향이 강한 게임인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이렇게 솔로 플레잉해서 좋은 점도 엄청 많아요. 다른 사람과 같이 게임을 한다면 아무래도 시간도 같이 맞춰야 하고, 같이 게임을 하다 보면 중간에 게임을 종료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에 대한 속박 또는 그런 구속력이 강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게임도 절제하지 못하고 심하면 저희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주니까, 그래서 솔로 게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신은 배경이랄까 음악도 너무 평안하고 좋아서 혼자서 감상하고 느끼는 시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여러분께 원신을 소개해드렸네요. 청자님들도 한 번쯤은 원신을 찍먹해보는 것도 추천, 추천드려요. 그럼 오늘 하루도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평안한 밤, 행복한 밤을 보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